마태복음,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마태복음 1장, 메시아의 족보와 탄생 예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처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은 선지자를 통해 하신 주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는 뜻이니라. 마태복음 2장, 동방박사들의 경배와 피신. 별을 본 동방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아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를 두려워하였으나 박사들은 아기 예수를 찾아 엎드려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꿈 지시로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고 요셉도 꿈에 지시받아 애굽으로 피신하여 아기의 생명을 보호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세례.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오시자 요한이 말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오시며 소리가 들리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마태복음 4장, 광야의 시험과 갈릴리 사역 시작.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돌로 떡을 만들라 는 유혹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이후 갈릴리로 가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시고 첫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과 팔복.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이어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라. 빛이 비쳐 선한 행실을 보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구제, 기도, 금식과 염려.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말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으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 두라. 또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 천부께서 이러한 일들을 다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7장 비판 금지와 좁은 문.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않고 어찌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겠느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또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으니라. 마태복음 8장 문둥병 치유와 백부장의 종. 한 문둥병자가 나아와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나으니라. 백부장이 나아와 중풍병 든 종을 고쳐달라고 간구하니 예수님께서 그 큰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고 그 종을 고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중풍병자 치유와 마태를 부르심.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셨습니다. 이를 들은 서기관들이 이 사람이 참람하게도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하다니 생각하니 예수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알라 하시고 병자를 일으키셨습니다. 세리 마태를 부르시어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2 제자 파송과 사명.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 같이 순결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못 죽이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11장 요한의 질문과 수고하는 자 초대. 옥에 갇힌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 당신이 오실 그이시니이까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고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쉽고 나의 짐은 가벼우니라. 마태복음 12장 안식일의 주인. 안식일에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자 바리새인들이 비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제사장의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도 옳으니라. 안식일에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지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하냐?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이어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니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3장 씨 뿌리는 비유와 겨자씨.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어떤 씨는 길가에, 어떤 씨는 돌밭에, 어떤 씨는 가시떨기 속에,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지니 결실이 100배, 60배, 30배가 되었더라. 또한 천국은 겨자씨 같으니 사람이 가져다가 밭에 뿌리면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이느니라. 마태복음 14장 세례 요한의 죽음과 오병이어. 헤롯 왕이 세례 요한의 머리를 베어 죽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소식을 들으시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떠나셨으나 무리가 따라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병든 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밤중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베드로도 물 위로 걸어가려 했으나 의심하여 빠지니 예수님께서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마음에서 나오는 것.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먹는다 고 힐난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가나안 여자의 큰 믿음을 보시고 그의 딸을 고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베드로의 신앙 고백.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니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때부터 자기가 죽임을 당하고 살아나실 것을 비로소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니라. 마태복음 17장 변화산의 영광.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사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말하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 셋을 짓겠나이다 하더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고 소리가 들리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마태복음 18장 천국에서 큰 자와 용서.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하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불러 세우시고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베드로가 형제가 몇 번이나 내게 죄를 지어야 용서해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하니 예수님께서 70번씩 7번이라도 하라 하시고 용서하지 않은 종의 비유로 용서의 중요성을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19장 결혼과 부자 청년. 바리새인들이 어떤 경우에 이혼이 합당하니이까 하고 시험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한 부자 청년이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하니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은 재물이 많아 근심하며 떠나가니라. 마태복음 20장 포도원 품꾼의 비유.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 그는 하루 한 데나리온씩 약속하고 품꾼들을 포도원에 보냈습니다. 아침, 낮, 오후, 저녁까지 여러 번에 걸쳐 품꾼을 구했습니다. 일이 끝나고 품값을 줄 때 나중에 온 자에게도 한 데나리온씩 주니 먼저 온 자들이 원망하자 주인이 말하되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하시니라. 마태복음 21장 예루살렘에 겸손하게 입성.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맞은편 마을에 가면 매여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보이리니 풀어 내게로 끌어오라 하셨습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 시온 딸에게 이르라. 보라, 네 왕이 네게 오시나니 겸손하여 나귀 새끼를 탔도다 함이라. 무리가 겉옷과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며 찬양하였습니다. 마태복음 22장 혼인잔치 비유와 가이사의 것. 천국은 마치 아들을 위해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으니라. 청한 사람들이 오기를 싫어하자 임금은 길가에 사람들을 불러다가 잔치 자리를 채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동전을 보이라 하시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라. 마태복음 23장 바리새인에게 하는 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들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에게 지우되 자기는 한 손가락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게 하지 아니하는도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형벌을 피하겠느냐? 마태복음 24장 종말의 징조와 깨어있으라. 이 성전 돌들이 다 무너뜨려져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리라. 제자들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사오리이까 묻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너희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리라. 전쟁 여 소문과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너희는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열 처녀 비유와 최후 심판. 천국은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으니 그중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슬기 있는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했지만 미련한 처녀들은 준비하지 못했더니 신랑이 올 때에 미련한 처녀들은 기름을 사러 가는 사이에 문이 닫히고 들어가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지막 심판 때에 왕이 의인들에게 말하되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했노라 하시리라. 마태복음 26장 최후의 만찬과 기도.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이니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예수님께서 떡을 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또 잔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며 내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십자가상의 죽음. 예수님께서 빌라도 총독 앞에 서셨습니다. 빌라도가 무슨 일을 하랴 하니 무리가 소리쳐 외치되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소서 하더라. 군병들이 예수님을 희롱하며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씌웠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둠이 온 땅에 임하여 제9시 즈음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함이라. 이에 머리를 숙여 영혼이 떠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부활과 대위임령. 안식 후 첫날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에 왔더니 돌이 굴려져 있고 천사가 나타나 말하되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 줄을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라. 제자들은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뵈옵고 경배하니 예수님께서 나아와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약속된 메시아여 왕이심을 증거하는 복음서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신 위대한 이야기입니다.